안녕하세요, 이사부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삼성전자의 주가가 연일 엄청난 폭등세가 나오면서 지금 18만 전자까지도 뚫어냈습니다. 그죠? 지금 엄청나게 주가가 잘 올라오니까 많은 사람들이 삼성전자 주식을 안 들고 있는 분들, 특히 주가 올라올 때 아, 샀어야 됐었는데 샀어야 됐었는데 막 이런 얘기를 하세요. 그러면서 지금이라도 안 늦었다, 여기서라도 주식을 사야 된다라는 그러한 아쉬운 섞인 반응들도 많이 나오고, 주식 내가 지금 이렇게 비싸게 사가지고 마냥 주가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니까 계속해서 들고 있겠다, 이러한 생각을 하시는 분들, 여러분들 절대로 그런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결과론적으로 삼성전자의 주가가 15만원, 16만원, 17만원 이렇게 쭉쭉쭉 뻗어 올라가고 있지만 주식을 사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전혀 다른 문제. 주식은 항상 기본이 뭡니까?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아먹는 게 기본입니다. 결과론적으로 주가가 이렇게 크게 올라왔다고 해가지고 주식 이런 자리권역에서 사가지고 조금 수익이 나 있다고 이게 훌륭하게 매매를 한 거냐? 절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주식 투자의 관건은 항상 타이밍입니다. 제가 누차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 자리는 주가가 설사 20만원 자리권역까지 한 번에 쭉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절대로 매수가 불가능한 자리입니다. 주식이 무려 대한민국 시가총액 1위 종목인, 그죠? 이 삼성전자라는 주가가 무려 바닥에서부터 3배에 다다르는 대단히 폭등세가 나왔습니다. 이 55,000원 자리에서 18만원을 돌파하는 자리권역까지 3배가 넘는 폭등세가 어떻게 나왔느냐? 조정도 없이 주가가 무슨 급등 테마주처럼 다이렉트로 쭉 올라왔어요. 어떻게 이런 높은 자리권역에서 주식을 그냥 함부로 살 수 있겠습니까? 결과론적으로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아, 주가가 이렇게 쭉쭉쭉쭉 잘 올라오는 거 보니까 여기서 샀어야 됐었는데, 그런 말은 누구나 다 합니다. 하지만 주식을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 먼저 예단을 해가지고 아무런 수급상 근거도 없는 자리권역에서 함부로 주식을 사고, 더 나아가서는 함부로 주식을 먼저 팔고 그러한 짓들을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세요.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매매를 해야지만이 이 삼성전자 주식으로 올 26년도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분석을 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는 앞으로 어떻게 주가가 움직일 거냐? 지금 25년도 7월 달부터 지금 여기, 그죠? 지금 이 설 바로 직전 거래일인 오늘까지 주가가 엄청난 폭등세가 나왔는데 여기 이 자리권역을 고점으로 해가지고 분명히 조정이 들어올 겁니다. 이게 어떤 조정이냐? 요 전체 상승한 것에 대한 전체 눌림목 조정이 들어올 거라는 거예요. 이만큼 올라오면서 힘을 다 썼기 때문에 주가가 떨어질 건데, 요 떨어지고 나서 그 뒤에 대단히 폭등세는 요 뒤에서 나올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23만원, 24만원 자리권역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런 전망치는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지금 이 증권가에서 계속해서 삼성전자의 목표 주가를 높여 잡고 있다는 거예요. KB증권에서 24만원, 그죠? 그리고 지금 이 키움증권에서 20만원, 그리고 삼성증권에서 23만 전자, 그리고 국내를 벗어난 이 글로벌 투자은행들에서도 맥쿼리에서 24만 전자, JP모건도 24만 전자 목표 주가를 지금, 그죠? 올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건 스탠리가 21만 전자, 지금 이제 18만 원을 겨우 뚫어냈는데 벌써부터 24만 전자 얘기가 나오는 이유가 있습니다. 뭐겠습니까, 여러분들? 결국 기업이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호재, 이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엄청나기 때문에 지난 25년도에 삼성전자의 실적 어땠습니까? 실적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영업이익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영업이익이 25년도에 43조 6천억 나왔습니다. 이것도 엄청나게 좋게 나온 영업이익이었어요. 그런데 올해는 이 수치 무려 4배 높은 170조 영업이익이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이 기대감 때문에 주가가 지금 이렇게 오름세를 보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결과론적으로 생각을 해보십시오. 지난 1월 8일에 삼성전자가 그 잠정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지난 4분기 잠정 실적, 그러면서 작년 실적 발표, 그죠? 지금 그때 43조 6천억이라는 요 수치를 발표했는데 결국 보면은 25년도 이 바닥권에서부터 주가가 이렇게 올라온 게 이 43조 6천억 영업이익이 나올 것이라는 기대감을 주가가 선반영해서 먼저 올랐다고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이후에 주가가 지금 이 14만원 자리권역부터 18만원까지 올라왔는데 지금 이번에 영업이익이 170조 원이 기대가 된대요. 주가가 지금 43조 6천억 나올 때도 바닥에서 거의 3배가 올랐는데 지금 여기서부터 영업이익이 4배가 좋아진다는데 주가 아직 올라갈 그 자리가 한참 남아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주식 투자의 관건은 항상 타이밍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삼성전자는 이 추세의 논리를 철저하게 추종합니다. 무슨 말이냐? 오름폭만큼의 조정이 항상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항상 주가가 이만큼 오르면은 요만큼 조정이 들어와야지만이 다음 상승이 나갔다라는 겁니다. 이해가 되세요, 여러분들? 요만큼 오르면은 요 오름폭만큼의 조정이 들어와야지만이 다음 상승이 나갔다고요. 이렇게 끊임없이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삼성전자의 주가는 지금까지 움직여왔고 이거를 우리는 추세라고 부릅니다. 이 추세의 논리를 삼성전자는 벗어난 적이 단 한 번도 없고 지금 주가가 무려 3배 쉼없이 이렇게 올랐기 때문에 요 전체 상승에 대한 눌림목 조정은 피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주가가 조정이 들어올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조정이 들어올, 그죠? 그 근거가 필요하겠죠? 그 근거가 무려 3가지나 있습니다. 고점 신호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기 고가권에서 고점 신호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주가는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게 주가가 왜 올라가는 거냐? 자, 자동차가 시속 160km로 달리다가 급 브레이크를 꽉 밟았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나요? 차가 미끌려가지고 쭉 더 나가죠. 지금이 브레이크가 밟혔는데 미끌려가지고 계속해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여기 앞에서 세게 달려오던 그 속도 때문에 주가가 더 미끌려서 올라가고 있을 뿐이지 브레이크는 밟았다는 겁니다. 자, 지금 어떤 위험 신호, 브레이크가 지금 밟혔는지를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 이 주식시장에서 단 하나 절대로 속일 수 없는 지표가 뭐다? 거래량이다. 주가가 어마무지하게 많이 올라온 이 고가 영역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어마무지하게 증가를 하죠. 이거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이 거래량이 증가하는 것 자체가 첫 번째 위험 신호입니다. 자, 지난 2021년도에 삼성전자의 주가가 요 바닥에서부터, 그죠? 여기 이 바닥에서부터 주가가 폭등을 해가지고 무려 2배 올랐습니다. 2배. 여기 저가 42,000원, 그리고 고가 96,000원. 주가가 2배를 오르고 나서 최고점을 치고 지속적으로 주가가 떨어졌는데 제가 이 고점을 정확하게 잡아냈습니다. 뭐 보고? 바로 이 거래량 보고. 여러분들, 이거 우연의 일치입니까? 주가가 해필 가장 높게 올랐던 요 최고점에서 역대 최대 거래량이 빵 터집니다. 이게 어떻게 우연의 일치일 수가 있습니까? 제가 이 거래량 보고 고점 나왔습니다라고 단언을 했습니다. 그 이후에 주가가 폭락을 하죠. 자, 주가가 왜 이렇게 많이 올라온 요 자리권역에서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은 왜 거기가 고점이 될 수밖에 없느냐? 이게 바로 수급의 논리라는 겁니다. 메이저 수급이 요 바닥권에서, 그죠? 어마무지한 물량을 싸게 싹 다 쓸어 담습니다. 그죠? 주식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 되는 거니까 메이저 수급이 싸게 산 이 물량을 주가를 이렇게 크게 들어 올려가지고 어디에다 팔아먹고 싶겠어요? 가장 비싼 자리, 실제로 가장 비싼 자리에다가 가장 많은 물량을 팔아먹으니까 어떻습니까? 거래량은 최대치가 터질 수밖에 없고 이들이 물량 싹 다 팔아먹고 이탈을 하니까 주가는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바로 수급의 논리고 고점을 잡아낼 수 있는 가장 확률 높은 방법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역대급 거래량이 터지고 나서 그 이후에 이 거래량을 능가하는 거래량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물론 지금도 거래량을 능가하지는 않았지만 이에 필적하는 거래량이 계속해서 터지고 있는데 이 거래량이 터진 자리가 여러분들 어떤 자리인지를 보세요. 주가 14만 원을 돌파했던 자리, 지금 16만 원을 돌파했던 요 고가에서 거래량 최대치가 빵 빵 터지고 있다. 이게 바로 위험 신호라는 겁니다. 2021년도에 이 역대급 최대 거래량이 터지고 나서 주가가 지속적으로 하락을 했던 것처럼 이 고점 징후가 거래량으로 표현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두 번째 고점 신호 뭡니까, 여러분들? 거래량이 이렇게 터지는 게 왜 위험하다고 말씀드렸어요? 메이저 수급이 물량 싹 다 팔아먹은 흔적이니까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메이저 수급이 외국인인데 이 외국인이 물량을 팔아먹은 흔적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 외국인 보유 수량을 보세요.
주가가 이렇게 높게 올라온 자리권역에서 누가 물량을 지금 싹 다 팔아치우고 있습니까? 외국인이 지속적으로 주식을 계속해서 팔아먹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거래량들이 결국은 외국인들이 물량을 팔아먹은 그 거래량이고, 지금 주가를 누가 이렇게 크게 들어올려가지고 누가 비싸게 팔아먹고 있습니까? 외국인이 지난 25년도 7월 달부터 공격적인 매수세를 가하면서 주가를 이렇게 크게 들어 올린 거고, 주식 비싼 자리권역으로 올라오니까 비싸게 물량을 싹 다 팔아먹고 있는 겁니다. 누구든지 주식을 이렇게 투자해야지 큰 돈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아먹는다. 이 외국인들이 주식을 고가권역에다가 왜 계속해서 팔아먹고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들은 알고 있는 겁니다. 주가가 단기적으로 이렇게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왜냐면은 너무도 급격하게 주가가 조정도 없이 올라왔기 때문에 요 전체 조정은 피할 수 없다는 관점에서 주식을 비싼 자리권역에다가 추세적으로 외국인이 싹 다 비싸게 팔아먹고 있는데 개인들만 주식을 여기서 계속해서 사고 있다는 겁니다. 그죠? 이 거래량 최대치, 그리고 외국인의 지속된 매도세, 그리고 마지막 고점 징후가 뭐냐면은 바로 이겁니다. 개인의 신용 물량이 어마무지하게 증가하고 있다. 코스피 지금 5,500을 뚫었지만 5,300을 돌파할 때도 이 개인의 신용 물량, 이 B2가 무려 30조 원을 돌파하면서 역대 최대치였고, 증권사가 지금 신규 대출을 지금 계속해서 중단시키고 있습니다. 위험하다라는 거예요. 지난 1월 5일부터 9일까지 삼성전자 개인이 3조의 물량을 쓸어 담았는데 이 중에서 B2 개인의 신용 물량이 무려 1조 9천억이었습니다. 빚내가지고 주식을 엄청나게 개인이 쓸어 담았다라는 거예요. 어디서부터 이 14만 원을 돌파했던 요 고가권에서 개인의 신용 물량이 엄청나게 지금 증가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외국인이 판 물량을 개인이 빚을 내가지고 여기서 싹 다 쓸어 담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가지 고점 징후, 바로 거래량과 외국인이 지속된 매도세와 개인의 신용 물량이 크게 증가하고 있다는 요 사실에 근거해서 여러분들은 주식을 함부로 절대로 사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주가가 막말로 20만 원 자리권역까지 쭉 치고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주식은 여러분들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죠? 누울 자리를 보고 다리를 뻗으라고 했는데 주가 여러분들 이렇게 많이 올라온 자리가 진짜로 누울 자리가 맞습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불안하신 마음이 크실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신규 매수는 여기가 아니고 분명히 주가가 크게 떨어지는 자리가 나올 텐데 이 낮은 자리권역에서 주식을 쓸어 담아 주셔야 되고, 내가 만약에 주식을 요 9만원 10만원 이상 자리권역에서 사가지고 비싸게 사가지고 들고 계신 분들은 제가 신호를 드리면은 한 번 주식을 매도했다가 떨어지면 주식을 싸게 다시 되사주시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주가는 틀림없이 조정이 크게 들어올 거예요.
내가 만약에 지금 이 삼성전자 주식을 들고 있는데 한번 이번에 올라갈 때 주식을 절대로 그냥 먼저 팔아서는 안 됩니다. 신고가기 때문에 어디까지 올라갈지 알 수 없어요. 20만 원까지도 실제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 손 치더라도 주가를 먼저 사서도 안 되고 함부로 먼저 지금 팔아서도 안 돼요. 명확하게 메이저 수급인 외국인이 물량 다수를 싹 다 팔아먹고 비싸게 팔아먹고 이탈하는 자리가 분명히 나올 텐데 그 고점 자리에서 주식을 팔아주셔야 되고 꼭 주식 떨어지면은 여러분들 쓸어 담아주셔야 됩니다. 올 26년도는 삼성전자의 한 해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고 요 전체 상승에 대한 눌림목 조정이 들어오고 나면은 그 뒤에 본격적인 대시세가 이 뒤에서 나올 거라는 겁니다. 저는 24만원 충분히 가능성 높다고 봅니다. 어마무지한 실적이 지금 예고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번에 올라갈 때 이번에 고점 매도 떨어지면은 최저가 매수 타점을 지금 잡아드리기 위해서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매매 대응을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내가 삼성전자 주식을 들고 있든 안 들고 있든 이번에 고점 매도를 해가지고 제일 싼 자리에서 한번 주식 잘 사가지고 올 한 해 진짜 크게 수익을 한번 내보겠다, 이러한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는 무료 주식방으로 싹 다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단 하루도 안 쉬고 매일같이 실시간 매매 대응을 해드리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매도하라는 말을 안 들었습니다. 그죠? 매도를 아직 할 필요가 없어요. 아직도 외국인이 물량 다수를 손에 많이 쥐고 있기 때문에 여기는 고점이 될 가능성이 아직 희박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꾸 감에 의존해가지고 함부로 주식 사고팔고 하지 마시고 제가 운용하는 무료주식방으로 싹 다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찍어드리는 그 자리권역에서 매매를 해주시라는 겁니다. 제가 운용하는 무료 주식방 들어올 수 있는 방법은 위에 떠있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문자로 사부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로 사부. 그러면은 제 무료 주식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다시 전달 드릴 건데 그거 누르셔가지고 바로 제 무료 주식방으로 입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위에 떠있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제 닉네임 두 글자 사부 보내주시면은 제 텔레그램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 다시 그대로 전달 드릴 테니까 그거 누르셔가지고 바로 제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와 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영상 후반부에 제 무료 주식방 텔레그램방 입장할 수 있는 방법은 한 번 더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삼성전자 실제로 실적이 그렇게 좋아지고 이 목표 주가 지금 증권사들이 24만 전자 이렇게 목표 주가를 계속해서 높여 잡고 있는 그 근거가 뭐냐? 그 근거는 바로 이 두 가지입니다. HBM과 D램. 지금 요 두 가지 키워드에 기인해가지고 삼성전자의 실적이 어마무지하게 증가할 거라는 겁니다. 먼저 이 D램 부분부터 설명을 드리자면은 지금 D램 시장이 그야말로 난리가 났습니다. 공급 부족 현상이 심화되면서 가격이 엄청나게 가파르게 치솟고 있는데 그게 어느 정도 수준이냐? 한 달 새에 이 D램 가격이 무려 24% 어마무지한 폭등세를 보여줬고 지금 1분기 내내 D램 가격이 무려 90%에 육박하는 폭등이 지속될 수 있다는 전망까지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삼성전자한테 왜 중요합니까? 당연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삼성전자가 글로벌 D램 1위 업체이기 때문에 확실한 캐시 카우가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도 이게 매출에 엄청나게 영향을 줄 수 있는 사항이라는 것을 이들도 당연히 알고 있기 때문에 올해 들어서자마자 뭘 발표합니까? D램 생산량을 무려 5%나 확대하겠다고 발표를 합니다. 이렇게 증설을 하고 공장을 풀로 돌려도 수요를 전혀 못 맞출 정도라는 거예요. 엄청난 매출이 이 D램 부분에서 지금 나올 거라는 겁니다. 메모리 부분에서. 그리고 D램 못지않게 중요한 게 바로 이 HBM입니다. 뭡니까 HBM이? 바로 고대역폭 메모리. 그리고 이 HBM에 있어서 지금 가장 중요한 제품이 이 6세대 차세대 고대역폭 메모리인 HBM4입니다. 자, 지금 엔비디아가 전세계 HBM 물량의 다수를 지금 소비하면서 가장 큰 손으로 군림을 하고 있는데 삼성전자가 드디어 엔비디아를 뚫어냈습니다. 설이 끝나고 그죠 나서 바로 직후에 엔비디아의 HBM4를 최초 양산을 해가지고 지금 납품할 예정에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마이크론은 거의 탈락하는 분위기입니다. 하이닉스가 지금 HBM 점유율 1위 업체고 삼성전자가 2위죠. 하이닉스가 57% 그리고 삼성전자가 22% 점유율인데 지금 이 엔비디아의 루빈에도 HBM4를 이 두 업체만 공급을 할 겁니다. 지금까지는 하이닉스가 거의 독점하다시피 하면서 엔비디아의 HBM을 공급했는데 지금 하이닉스는 이제 독점을 하다가 쫓기는 입장이 됐습니다. 삼성전자가 지금 이 엔비디아의 하이닉스보다 먼저 HBM을 설이 끝난 직후부터 최초로 공급할 예정에 있기 때문에 하이닉스의 물량 다수를 지금 싹 다 뺏어올 예정에 있다라는 거예요. 머지 않았습니다. 이 HBM 어마무지한 매출이 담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엔비디아를 확보하는 순간, 그죠? 이 영업이익이 폭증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너무도 당연한 과정이라는 거예요. 지금 이 영업이익이 무려 170조 원이 예상된다고 나오는 거, 여러분들 이거 절대로 과장이 아닙니다. 지금 1분기 지금 실적 얼마가 예상되고 있습니까? 27조가 예상이 되고 있어요. 지난 4분기 실적이 역대급, 그죠? 이 분기 영업이익이었습니다. 국내 대한민국 최초로 20조 원 영업이익을 돌파한 게 엄청난 빅 이슈였고 최초 기록이었는데 1분기부터 요 기록이 곧바로 깨질, 그죠? 지금 예정에 있다라는 거예요. 삼성전자의 주가 폭등세는 여러분들 여기가 끝이 아닙니다. 당연히 24만 전자 충분히 가능한 얘기예요. 최종적으로는. 하지만 전체 상승에 대한 눌림목 조정이 들어오고 나서 뒤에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는 사실을 절대로 잊지 마시라는 겁니다. 항상 이만큼 오르면은 예외 없이 요 오름폭만큼의 조정이 들어오고 나서 뒤에서 주가가 올랐다. 더군다나 요렇게 쉼없이 3배 단기적으로 폭등한 경우가 없습니다. 삼성전자의 주가가 너무 급격하게 주가가 올라왔기 때문에 이 조정은 필수적이라는 거예요. 이런 흐름을 이해하시고 제가 운영하는 무료식방 싹 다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 높은 수익률들 정확하게 챙겨가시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번에 올라갈 때 고점 매도, 먼저 주식을 팔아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떨어지면은 최저가 매수 타점 싹 다 제 무료 주식방에서 잡아드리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 높은 수익률들 정확하게 챙겨가시라. 여러분들은 손해볼 게 1도 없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운영하는 주식 텔레그램방 어떻게 들어올 수 있습니까? 자, 화면 상단에 보시면은 핸드폰 번호가 하나 떠 있죠? 그죠? 저기 저 개인 핸드폰 번호인데 이 번호로 문자로 사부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로 사부. 그러면은 제 무료 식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다시 전달 드릴 거예요. 그럼 그거 누르셔가지고 바로 제 무료 식방으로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쉽죠? 다시 한번 어떻게 한다? 위에 떠 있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문자로 사부 딱 두 글자, 문자로 사부 딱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그 문자 확인하고 제 무료 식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다시 그대로 전달 드릴 테니까 그거 누르셔가지고 바로 들어와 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소통 목적에서 운영하는 주식 텔레그램 방이니까 그냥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가만히 계시면은 매일 9시 땡치고 장 열리면 여러분들 지금 보유하고 계신 이 삼성전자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매일같이 실시간으로 지침드리고, 자, 또 중요한 거, 제가 증권사에서 오랫동안 일을 했던 사람인데 그날그날마다 이 증권가에 실시간으로 도는 찌라시들이 있습니다. 실제 제 방에 계신 분들 어때요? 찌라시 한번 돌면은 순간 1, 20% 급등 수도 없이 나오죠. 그죠? 어디 가서 한 돈 백조도 못 받아보는 그런 고급 찌라시들, 그리고 그거하고 연계된 종목들까지 같이 빠르게 전달드리니까 이 삼성전자 본격적인 상승 흐름 나오기를 기다리는 동안에 제가 전달드린 찌라시 통해서 꾸준히 수익들 내시고 여러분들 보유 종목도 매일같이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니까 여기저기만 복잡하게 돌아다니지 마시고 일단 들어오셔가지고 함께 하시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다시 한번 제가 운영하는 주식 텔레그램 방 어떻게 들어올 수 있다? 위에 떠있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문자로 사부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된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혹시나 나 이거 주식도 잘 모르는데 종목들은 막 이것저것 사놔가지고 이게 지금 싹 다 마이너스 돼서 계좌가 엉망이다. 나 지금 계좌 생각만 하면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 이렇게 계좌상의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이나 아니면은 이번 주식 한번 진짜 잘 사가지고 이렇게 수익 한번 진짜 크게 내보고 싶은데 이게 도무지 어떤 종목이 이렇게 크게 올라갈 종목인지를 모르겠다. 내가 이거 종목 한번 좀 알아보고 싶다. 이렇게 종목상의 궁금증, 갈증이 있으신 분들은 고민만 하지 마시고, 자, 제 영상 제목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영상 제목 아래쪽에 더보기라는 게 보이실 겁니다. 더보기 보시나요? 이 더보기를 눌러보시면은 거기 도움 링크라는 게 있어요. 이 도움 링크 누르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종목이면 종목, 찌라시면 찌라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바와 연락처까지 같이 기재해 주시면은 그거 확인하고 대응 방안까지도 전달드리니까 이 부분도 놓치지 마시고 참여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처한 그 위기에 대한 이 해결책까지도 꼭 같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종목 분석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